오늘 이제 요한복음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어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을 많이 만나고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도 우리의 그 심령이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은혜 안에 예수님을 고백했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삶을 이끌어가지 못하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다시 격려하시고 사랑하시고 섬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식사 후에 예수님께서는 시몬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얼마나 제자들을 사랑하셨는지, 더 나아가서 베드로를 사랑하셨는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정말 사랑했던 사람들은 흔히 얘기해서 우리가 어떤 대단하거나 능력을 일으키는 그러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 권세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항상 연약하고 부족하고 넘어지고 실패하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셨고 더욱 사랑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약한 자, 병든 자, 가난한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을 더욱더 사랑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많은 것을 얻지 못하고 지금 내가 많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감사함으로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우리를 더욱 사랑하시고 끝까지 함께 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또 많은 시험이 있을지라도 아, 나는 예수님과 함께함을, 예수님께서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심을 기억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참 우리에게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계시는데, 사람이요, 참 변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오늘 베드로를 부르실 때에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부르셨어요. 이 시몬이라고 부르셨을 때가 언제였느냐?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 고기 잡는 어부의 삶을 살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부르던 그 이름이 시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시몬을 시몬이라 부르지 않고 베드로라 부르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오늘 그의 이름을 시몬이라고 다시 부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가 예수 만나기 이전의 삶으로 돌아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시몬의 이 베드로의 연약함을 알았어요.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지 못했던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우리의 삶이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교회도 다니고 기도도 하고 조금은 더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죠. 그런데 아주 큰 일이 있을 때 결정적인 순간에 보면 우리는 아직도 우리 안에 나와 세상의 나, 더 나아가서는 믿음의 나가 항상 싸우는 모습들을 우리 스스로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이 견고히 서 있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기보다는 우리는 우리의 뜻대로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그가 예수님을 끝까지 부인하지 않겠다고, 예수님을 정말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시몬은 종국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었죠. 이처럼 우리가 사람이라는 게 무엇인가 내가 이제 믿어야지 라고 해서 쉽게 변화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은요, 변화되기 쉽진 않지만 변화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 한 사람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끝까지 그 사람을 사랑하고 섬겨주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그 사람, 그 공동체가 필요한 것이지요. 우리가 지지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한다면 결코 누군가를 지지할 수 없을 거예요. 사랑할 수 없을 거예요.
우리가 오늘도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내 인격이 고귀하거나 내가 특별한 지식이 있어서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고 예수님께서 나를 지지하셨고 나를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그 보호 안에서 우리는 그 평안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베드로, 그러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지지하시고 보호해 주셨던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해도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니까 계속 찾아오시고 그들에게 격려하시고 그들이 가야 할 길, 그들의 올바른 삶 계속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지요. 종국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어보고 계세요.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그러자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께서 또 물어봐요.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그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왜 세 번 물었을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을 했어요. 그러면 그 세 번 부인했으니까 너가 나에게 세 번 고백해야 돼 라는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베드로의 그 세 번의 실패는 종국에는 그의 마음에 여러 가지 죄책감과 무거움, 회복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처가 되었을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에, 그 사람을 배신했을 때에 우리가 얼마나 마음이 찔리겠어요? 어렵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에게 그 상처, 그 실수를 회복할 수 있는 그 세 번의 기회를 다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예수님은 우리의 그 상처와 그 문제, 실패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기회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고백한다라는 그 고백은 예수님이 베드로의 그 마음을 몰라서 내가 네 마음 모르겠으니까 너 입술로 나한테 표현해봐, 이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의 입술로 고백함으로 그의 부정적이고 배신했던 그 말들을 다시 덮고 베드로를 회복시키는 거예요. 어떠한 사람으로? 바로 베드로로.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로.
배신자가 아니라, 도망자가 아니라, 실패자가 아니라 다시 예수의 사랑 안에서 그를 온전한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하나님의 사도로, 믿음의 반석으로 세우시겠다라는 그 기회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해 하실 때가 있어요. 너 나 사랑하니? 라고 물으실 때가 있어요. 이것은 우리에 대한 의심이 아니라 종국에는 우리에 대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우리의 상처, 우리의 아픔을 딛고 일어서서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다시 회복되어지는 기회를 주시는 그 기회라는 것입니다. 고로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고 예수를 사랑할 수 있는 그 고백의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님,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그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고백될 때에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랑은, 그 기회는, 그 회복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만이 회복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사랑을 받아야 우리는 다시 온전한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우리 삶의 변화를 경험하고 다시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후에 베드로가 사랑한다고 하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 양을 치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나와 있어요. 예수님께서 왜 이처럼 너가 나를 사랑하면 어떤 누군가를 먹이고 보호하는 일에 힘쓰라고 명령하셨을까? 예수님이 하셔야 될 일을 위임하고 부탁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어지고 변화되는 삶 속에서 받는 은혜이고 능력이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지금까지 누군가를 먹이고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 이런 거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일을 맡긴다라는 것, 그 사람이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일을 맡기는 거 아닐까요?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인가를 맡길 때에, 일을 시킬 때에 그 아이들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 그 능력 안에서 일을 시키잖아요. 어린아이에게 돈 벌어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어린아이에게 요리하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러나 그 아이들이 조금씩 성장해서 이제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아이가 되면 그 아이에게 여러 가지 일들을 위임하고 또한 할 수 있게 기회를 주게 되는 것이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제 베드로가 예수를 통해서 변화되었어요. 다시 회복되어졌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게 된 거예요. 가지게 된 거예요. 예수님과 같이 그 놀라운 권능을 일으킬 수 있는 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은 그 베드로에게 너가 이제는 온전해졌다라는 거예요. 능력을 소유했으니까 내가 행했던 것처럼 너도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의 일을 맡기고 혹은 예수님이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책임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책임지어지는 우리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이고 증거이고 축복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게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했을 때에 그가 나를 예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얘기했던 것은 어원적으로는 조금 다른 의미예요. 어떻게 다르느냐? 예수님은 아가페, 전적인 사랑으로 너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어봤어요. 그때 그 베드로는 필레오라고 얘기합니다. 그 필레오라고 하는 것은 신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가 인간적인 그러한 관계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또 아가페로 물어보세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필레오로 사랑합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게 세 번째, 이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실 때 아가페라고 물어보지 않아요. 필레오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심히 고민하고 필레오로 사랑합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의미가 어원적으로 보면 거의 같은 의미로 쓰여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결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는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부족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가페적인 사랑은 오직 누구만 할 수 있느냐? 예수님만이 할 수 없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을 받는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어떠한 사람도 사랑할 수 없고 사랑을 줄 수 없는 그 특별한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사랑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필레오 수준밖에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종국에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필레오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기서 놀라운 게 있는데 뭐냐면요, 예수님은요, 내가 너 이만큼 사랑하니까 너도 나 이만큼 사랑해. 그래야 우리가 사랑의 관계가 이어지는 거야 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신 거죠? 내가 이만큼 사랑해. 근데 너 이만큼 해도 나 사랑해? 그러자 베드로가 저 이만큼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사랑한다고 하셨어요. 그것을 수용하셨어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더 큰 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같은 사랑을 요구하시진 않아요. 왜? 우리가 그만큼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에 비추어 봤을 때 너무나 작은 것이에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 사랑만으로도 기쁘고 즐거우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그 주신 명령은, 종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처럼 사랑하라는 개념이 아니라 그렇게 사랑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너희가 나에게 받은 사랑의 그 작은 부분이라도 사랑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사랑을 하는 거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실하게 그 사랑에 감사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사랑으로 최선을 다할 때 바로 하나님은, 예수님은 기쁘게 그 사랑을 받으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축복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 사랑하는 데 힘쓰셨으면 좋겠어요. 더욱더 사랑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일이 무엇이냐? 먹이는 일이에요. 사랑하는 게 뭐냐? 보호하고 지켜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받았으니까. 오늘 내 주위에 내가 먹일 사람이 있다면 잘 먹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먹여주라니까 밥 사야 되나? 밥도 사고 우리의 영의 양식도 먹이고 더 나아가서는 보호하고 지켜주고 지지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예수님이 그러한 이야기를 마치실 때에 베드로는 갑자기 뜬금없이 그런 얘기를 해요. 요한의 얘기를 물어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 때 우리는 가끔씩 다른 사람들을 비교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할 게 뭐냐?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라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예수를 통해서 받은 사랑, 그 은혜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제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해요. 근데 그때 베드로는 요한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때 우리가 가져야 될 관심은 뭐냐? 우리의 목적은 뭐냐? 오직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그 사명의 목적을 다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사랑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 삶에 주어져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예수를 따라서 사랑하고 사랑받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종국에는 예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 사랑에 응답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복음이 이제 오늘 끝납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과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음에 대한 증거이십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의 가장 또한 큰 핵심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지치고 실패하고 넘어져도 오셔서 우리를 격려하고 지지하고 먹이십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얘기하셔요. 너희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먹이고 지키고 하나님의 그 귀한 복음의 사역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 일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축복이고 기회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오늘 다시 한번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따라가야 할 그분과 함께 나아가시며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